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사업장에서 수예배를 드리게 인도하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네. 부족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간증을, 주님의 간증을 증거하라고 하나님 세우셨습니다. 주께서 말씀을 전하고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주님의 복된 아버지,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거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채워주시고 우리들의 귀한 마음에 아버지 흡족할 수 있도록 모든 시간 시간을 주님 책임져 주옵소서. 감사한 드리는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리오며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희 말씀에 의지하자가 저희 오늘 제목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부제목이고, 어, 말씀을 보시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럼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이 말씀은 저희가 제가 어, 은평 사명자 학교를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은평구 어, 다섯 개 교회가 연합해서 예수님의 제자를 따르는 제자를 이렇게 양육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저는 십사 기에 들어갔지만 십삼 기에는 저희 둘째 딸 시어머님 사부인이 가셨고 십, 십이 기는 십삼 기는 저희 딸이 가서 이렇게 학교에 입학을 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기에 저를, 어, 어, 가라고 강력하게 이렇게 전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시간상 월화 이틀을 가야 되기 때문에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준비가 되면 일곱 시부터 열 시 정도까지 교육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시간상 어려움이 있어서 많이 주저하다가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고, 어, 허락을 받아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입학을 하면서 저희가 사명자 학교의 뜻은 어, 이렇게 목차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자 양, 저기 교육을 받아서 나가서 주님을 증거하는 말씀이 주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보면 여기에 계신 분들은 모든 분들이 그 사명자학교 교장 선생님과 목사님도 계시고 부목사님도 다 계신데 이분들이 우리를 지도 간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그동안을 육 개월 동안을 저희들을 양육해서 제자들을 양육, 양해서 다시 또 세상에 나가서 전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렇게 사명자 학교는 은혜와 찬양이 있고 찬양으로 인도하면서 그날그날 말씀을 배우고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이 과정은 저희가 이제 그 중에서 자매 일조가 된 것이 저희들 모임입니다. 소모임이 자매 일조는 여성분 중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팀이 여섯 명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여섯 명 중에 간사님이 두 분이 책임을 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덟 분 구성으로 돼서 이렇게 모임을 갖고 기도하며 항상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하다가 코로나가 더 확산되는 바람에 중도에 저희가 그것을 그쳤습니다. 중도에 그치고 다음 이십일 년도를 넘겼는데 이십일 년도까지 올해도 아직 그, 에, 코로나로 일구로 인해서 같이 이행을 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냐면 말씀 묵상하는 시간을 계속 가졌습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 노트가 지금 상황이 이렇게 보시면, 어, 어, 이, 어, 네, 예, 이 부분이 그동안 이십 년도 한 해 동안의 그 과정을 이제 이어주기 위해서 저희 그, 그 입학한 학생들이 다 매일같이 매일 아침 그날 하루에 말씀 묵상을 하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자매 일조 자매님들하고 공유하고 그분들이 다 해서 같이 이루어지는 것을 노트로 필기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필사를 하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다섯 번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서부터 요한계시록만 빼고 신약만 두 번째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시작해서 십이월 말일까지 하고 다시 이십일 년도 다시 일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껏 하고 있는데 매일같이 아침에 간사님이 구절구절을 주시는 다, 다, 저기 간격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뭐 이십 장 몇 절에서 몇 절까지 주시면 그것을 저희들이 다 의논해서 카톡에다가 올려서 말씀 지시를 받고 또 그거에 대한 또, 어, 저희가 교육을 매일매일 하면서 그렇게 지나는 것이 지금껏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까지 그대로 진행이 되면 내년에는 다시 재입학을 해서 하는 걸로 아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있는 것이 저희들이 뭐냐면 주 모습이, 어, 변화되기를 소망하는 저의 모습이지만 여기서 주된 것이 일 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자입니다. 두 번째는 개개인의 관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방해 요소를 치유하여 섬김의 삶을 살자. 그다음에 세 번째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재정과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가르침을 따라 청지기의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과정이 끝나면 마지막 아웃리치 전도여행에 갑니다. 이것은 아주 시골 어느 교회, 그 동네 교회 가서 핸드폰도 놓고 가고 전혀 금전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거기 가서 그대로 그 지역별로 오고 가는 내려주고 다시 인솔해서 데려가는 그 외에는 전혀 돈을 금전을 가져가지 않는 전도여행을 하면서 거기에서 일주일간 오박 육일 동안 봉사하고 하는 것이 거기에 아웃리치의 마지막에 이 교육을 받은 마지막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월 달에 진행하게 되는데 아직 저희는 못 갔습니다. 그래서 십삼 기까지 다 이행을 했고 그 모습을 봤고 그렇게 해, 하면서 하는 과정을 저희들도 이렇게 보게 되었고 그것을 했는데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잠시 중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가 저희의 인사말이에요. 어떻게 하냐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사명자 학교의 목사님과 교장선생님 모든 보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인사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님은 예수님을 파는 유다도 사랑하셨어요. 떡을 주셨고 유다라는 말을 절대로 안 하셨어요. 그저, 그것처럼 우리야 아무리 해코지를 해함을 준다 해도 예수님은 다 사랑하셨거든요. 근데 그것을 다 닮지는 못할지언정 우리가 노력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말씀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말씀이었는데 제가 삼십삼 절을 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며 남아있는 제자들의 안위를 걱정하시며 너희가 환난과 핍박을 받으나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의지하라 말씀하십니다. 언제나 제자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평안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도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서로 사랑하고 사랑함으로 양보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배려함으로 먼저 주는 것이 나의 평안이며 행복이 아닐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